안녕하세요, 산거 리뷰입니다. 오늘은 육아 국민템 뽀로로 문짝을 열어보고 얼마나 재밌어 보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열어보시죠. 뽀로로 문짝을 조립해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3번과 4번의 바닥을 6번 중앙발판 좌우에 알맞은 위치에 끼웁니다. 6번 중앙발판의 뽀로로 로고 방향을 올바르게 놓고 그림과 같이 정확히 조립하여 주십시오.
그림처럼 똑같이 놓고 이 뽀로로 로고랑 이 뽀로로 로고랑 거꾸로 되게 놔서 껴줍니다. 됐다. 그대로 뒤집어 줍니다. 작은 나사, 큰 나사 중에 큰 나사 3개를 여기에 조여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조여줍니다. 여기를 풀러서 건전지를 껴줍니다. 건전지는 1.5V C형 건전지를 따로 사야 됩니다. 다시 뒤집어주고 5번 문의 돌기 부분을 3번 바닥의 구멍에 맞춰 끼웁니다. 이 5번 문의 돌기 부분을 3번 이 구멍에 껴줍니다. 5번 문을 끼운 후 그대로 잡고 1번 벽을 그림과 같이 끼웁니다. 이 조명이 있는 게 1번 문입니다. 이 네모난 부분을 여기 껴주고 이 동그란 부분에 맞춰서 껴줍니다. 그림처럼 됐죠? 그림처럼 2번 벽을 4번 바닥에 끼웁니다. 이 네모난 부분을 여기에 껴줍니다. 이 부분을 여기 구멍에 껴줍니다. 여기를 꼈을 때 방금처럼 딸깍 소리가 나면 됩니다. 그림처럼 바닥이 보이도록 눕힌 후 양쪽에 4개의 나사를 조입니다. 이 구멍 4개에 조여줍니다. 이쪽에도 4개를 조여줍니다. 그림처럼 8번 뽀로로 창문을 흰색 벽면에 끼우고 반대쪽 노란색 벽면에서 6개의 나사를 조여 단단하게 고정시킵니다.
뽀로로 창문을 이렇게 끼워주고
짧은 나사 6개를 뒤쪽에서 껴줍니다. 7번 우체통을 4번 바닥 부분에 딸깍 소리가 나도록 끼웁니다.
11번 시계를 흰색 벽면 윗부분에 끼우고 6개의 나사를 그림과 같이 조입니다. 전화기 쪽인 걸 봐서 노란색 쪽인 것 같습니다.
그림과 같이 손잡이를 양쪽에서 밀어 넣은 후 흰색 벽면 쪽에서 5개의 나사를 조입니다. 이 손잡이를 분리해서 흰색은 노란색 쪽에, 노란 거는 흰색 쪽에 껴줍니다.
컴플리트 완료됐습니다. 자, 앞면하고 뒷면 보겠습니다. 자, 앞면 똑같이 잘 됐고 뒷면 자, 그대로 잘 됐습니다. 스위치를 올려서
우리 같이 신나게 놀아보자. 다음에 또 봐.
자, 이렇게 조립이 잘 됐습니다. 이 나사를 조이실 때는 생각보다 깊게 들어가니까 끝까지 안전하게 잘 조여주시고, 제가 써보니까 드라이버는 이렇게 좀 얇고 더 긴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구멍이 작고 깊습니다. 애기 건강하고 즐겁게 키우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산거리뷰의 국민템 뽀로로 문짝 조립 영상이었습니다. 육아 화이팅!